수원시 잘 알려진 수원점집. 성공적인 신규 사업을 위한 현실적 조언. 팔달구점집. 안녕하세요. 서울시 무형문화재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인생의 전환점이 되는 신규 사업의 시작은 때로는 두려움으로 때로는 설렘으로 다가옵니다. 하지만 그 어떤 순간보다 냉정한 준비와 따뜻한 조언이 필요하지요. 오늘은 수원시 팔달구에 거주하는 40대 여성 소상공인 상담자님께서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기 전 신중한 판단을 위해 금휘궁을 찾아주셨습니다. 새로운 사업을 계획하고 있는데 어떻게 준비해야 성공할 수 있을까요? 상담자님은 오랜 시간 고민 끝에 사업 아이템을 결정하셨지만 정작 실행 직전에 구체적인 전략과 시장 반응에 대한 불안감으로 어려움을 느끼고 계셨습니다. 시장 조사와 명확한 계획이 가장 중요합니다. 첫째, 소비자의 니즈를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단순한 직감이 아닌 시장 데이터를 기반으로 누구를 타겟으로 하고 어떤 점에서 만족을 줄 수 있을지 철저하게 분석해야 합니다. 둘째, 경쟁사 분석을 통해 차별화 포인트를 찾아야 합니다. 같은 업종이라도 무엇이 다른가, 고객이 왜 당신의 가게를 선택해야 하는가를 분명히 해야 합니다. 초기 자금 관리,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신규 사업에서 가장 위험한 요소는 계획되지 않은 비용의 누수입니다. 수입과 지출을 꼼꼼히 따지고 필수와 선택의 구분이 철저히 이루어져야 사업이 길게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단기 수익보다 장기 안정성에 초점을 맞추세요. 초기부터 흑자 구조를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휘궁 신령님의 조언과 따뜻한 응원. 첫째, 시장과 소비자의 흐름을 정확히 읽어라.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철저한 조사만이 확신을 줍니다. 둘째, 경쟁사보다 한 발 앞선 전략을 준비하라. 당신만의 강점을 구체적으로 설계하고 실행 계획을 마련하세요. 셋째, 불필요한 지출은 과감히 정리하라. 초기 자금의 흐름을 안정적으로 만드는 것이 사업 전체의 흐름을 좌우합니다. 상담자님의 신규 사업이 무사히 시작되고 성공과 풍요로 이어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당신의 꿈은 반드시 현실이 될 것입니다.